안녕하세요. <laughs> Long time no see. 안녕, 안녕. 안녕. 완전한 복귀는 아니고요. 그냥 테스트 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켰어요. 카메라랑 마이크랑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설정을 다 해놨는데 해보고 싶어가지고.
예, 복귀까진 남았는데 어쩐 일이니? 다시 보니까 반갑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복귀는 언제인가요? 복귀는 다다음 주네요. 네, 16일 월요일이에요, 여러분. 네, 아스무르 마이크인데 본격적으로 아스무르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 그냥 받았어요. 받았는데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해봤습니다. 미니 잘 지냅니다. 네, 어제도 홍대 갔다 왔고요. <clears throat> 맞아요. 촬영도 하긴 했어요. 그거는 캐롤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12월인데 <laughs> 그래도 캐롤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캐롤 촬영을 하나 했습니다. 네, 그거는 아마 다음 주에 나올 거예요. 네, 다음 주에. 네, 저는 너무나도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정말 여러분 집 밖에 나가지도 않고 집 밖에 나갈 경우는 딱 한 경우예요. 제가 어제도 베이스 레슨을 했거든요. 그래서 베이스 레슨 할 겸 홍대 좀 갔다 오고, 네. <clears throat> 그거밖에 없어요. <laughs> 그러고는 밖에 안 나가고 정말 일어나서 잘 때까지 여러분 뜨개질밖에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뜨개질 한 지 이제 한 2주 좀 넘었나? 그랬거든요. 근데 이런 걸 할 수 있게 됐어요. 저 아직도 여러분 겨울왕국을 못 봤어요. 그래서 <laughs> 겨울왕국 어떡하죠? 나 아직도 못 봤어. 저 진짜 세상과 단절하고 여러분 뜨개질만 하고 살아서 아무것도 몰라요. 어떡하죠? <laughs> 요거 만드는데 한 3시간, 4시간 걸려요. 이게 이런 패턴 뜨는 것보다도 이 옆에 수술 다는 거 있죠. 요게 진짜 시간이 엄청 걸려요. 이게 1시간 반 걸려요. 이게. 아무튼 제가 또 의뢰를 받았어요. 목도리를 하나 떠달라. 맨 처음에는 동생한테 의뢰를 받았거든요. 근데 공짜로 해줄 순 없고 실값이라도 달라 했어요. 그랬더니 그럼 됐어 이러는 거야. <laughs> 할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또 컨텐츠를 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그렇지 않나요? 힘듭니다.
온 김에 립밤이랑 핸드크림 추천 좀요. 오령화 있음.
립밤은 아무거나 사시고 핸드크림은 아무거나 <laughs> 여기다가 매줄 리본을 이걸로 짤 건데 그렇네.
뜨개질 ASMR 하려고 방송 킨 거 맞네.
맞아요. <laughs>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뜨개질을 하면서 뭔가 인생의 진리를 깨달은 느낌이 들었어요. <laughs> 네. 진짜 도 닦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인생의 진리란 뭔가요? 인생의 진리란. 뭔가 깨달았는데 말하기가 어렵네요. 여러분도 뜨개질 한번 해보시면은 깨달으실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셋, 둘, 다섯, 넷, 하나, 둘, 여섯, 열, 열둘, 셋, 넷.
<laughs> 30. 네. 제가 돌을 닦아가지고, 제가 쉬는 동안 돌을 닦아서 아무리 여러분이 방해를 하셔도 방해받지 않는 멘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득도했어요. 여섯. 아이고. 아, 까먹었다. 잠깐만. 5개까지 했죠? 숫자를 세야 되다 보니까는 여러분, 다른 생각을 조금이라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까먹어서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걸 하다 보면. 그래서 저절로 모든 것을 다 잊게 돼요. 네, 진짜 명상 효과예요. 명상은 사실 근데 다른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눈 감고 가만히 누워있으면은. 근데 이거는 다른 생각을 하는 순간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가지고 <laughs> 그럴 수가 없어요. 제가 맨 처음에 뜨개질 할 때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자꾸 이걸 하다 보면은 자꾸 다른 생각을 하게 돼서 계속 처음부터 다시 뜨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좀 하다 보니까는 적응이 돼가지고 조금 다른 생각을 해도 웬만큼 까먹지 않아요, 이제. 예. 귀이개라고요? 귀이개 아니에요. <laughs> 귀이개처럼 생겼지만 귀이개 아닙니다. 아홉? 이제 100개인가? 90개인가? 이게 <laughs>
지금까지 90개, 아니 100개, 아니 110개 하셨어요. 아니 120개 하셨어요.
<laughs> 자, 일단 한번 껴볼게요. 리본을 여기다가 찔러서 넣어. <laughs> 접진 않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어떻게 피아노를 접겠습니까? 잠시 그럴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내가 너무 좋아해서 하는 거라도 너무 질릴 때? 지금 그때인 것 같아요. 셋, 둘, 아홉.
가끔 드르륵 드르륵 할 때 고막도 같이 뜨개질이 되는 것 같아서 참 좋아요.
<laughs> 죄송해요. 마이크가 자꾸 걸려. 리본을 이렇게 여기다가 묶어줄 거거든요. 얘를 이렇게 끊어줄게요. 가위 소리는 되게 잘 들어가는 것 같아. 그쵸?
헤드폰 끼고 듣고 있는데 찢어지는 줄 알았잖니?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여러분 트위치 어플도 <laughs> 지워버리고 요즘 정말 트위치에 뭐가 대세인지 무슨 소식이 있는지조차 제가 완전 정말 깜깜무소식이거든요. 제가 일부러 이제 제 주변에 이제 있으신 스트리머 분들한테도 말해달라고 안 했거든요. 말하지 말라고. 트위치에 관해서 저한테 한마디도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저는 제가 복귀하고 나서 알아서 할 테니 말해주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한마디도 안 하대요. 그래서 감자. <laughs> 감자 괜찮네요. 등산 같은 거 할 때. 그래서 감자 넣고. 나쁘지 않은데? 됐다. 또 가위질. <clears throat> 여러분 가위질 소리가 너무 크다 그래가지고 살살.
됐어. 이 소리가 너무 싫어요? 아, 진짜? 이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이 더 많지 않나요, 근데? 되게? 이런 서걱거리는 소리. 됐다. 됐습니다. 완성. 짜잔. <laughs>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만족스럽네요. 네. 두 개, 두 개, 두 개.